안녕하세요. 오늘은 동생네랑 캠핑을 와갖고 지난주에 왔던 캠핑 브릿지 또 똑같은 사이트로 왔어요. 여기가 그늘이 좋아갖고 땡볕에는 못 가겠더라고요. 그리고 또 오늘 또 저번에 장터에서 가격이 너무 좋아서 서커스 tc dx를 하나 사놨거든요. 오늘은 그거 한번 쳐서 one pole 텐트, 티피텐트 한번 세팅을 해보려고. 제가 첫 캠핑하면서 썼던 텐트가 서커스 tc dx가 아니고 그냥 서커스 TC였는데 그 첫 캠핑의 추억을 한번 해보려고 DX 한번 저렴하게 얻어와갖고 오늘 세팅해 보겠습니다. 세팅 go! 아, 좀 조심해! 이현재!
오빠, 일로 와봐.
이었어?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라고!
Silly me, thinking you and her could work things out. I'm a third wheel on this broken car. You're a mess, just wanna get out. Silly you, why is it so hard to be real? Speak the truth, say you're sorry, hear her out. You're too proud, like a child. You think time will tell and sort things out, but you know well aside, it never will if you don't. It never will if you don't. Let it sink into your mind, to your heart and your bones. 'Cause I know deep down inside you already know.
이게 나왔어?
Keep it real, try to focus, what's the deal?
대박.
Don't say it's hopeless, remember the good times.
오케이.
Is it worth fighting for? Silly you, why is it so hard to be real?
와, 연지 벌써 딴 거야?
Speak the truth, you say you're sorry, I don't know why.
아, 다 치워졌어.
You're too proud to work it out. You think time will tell and sort
앞에를 두 개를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치는 애들 거 보고 따라한 건데 나는 못하겠어. 아무래도 높이를 낮게 해야 되나.
It never will if you don't.
You never will
분량이 안 나오면 어떡할 거야? 아니야, 좀 소화시키고 아무도 없잖아.
안돼, 안돼, 안돼.
지금 아무도 없잖아.
소화시키고 가야 돼. 탈락. 지금 물놀이 하면은 바로 토해. 그럼.
Your heart and your bones.
제가 서커스 tc DX를 사고 싶었던 이유가 앞에를 두 군데를 이렇게 들어 올려서 쓰시는 분들이 있어서 요 스타일 한번 흉내내보고 싶어서 샀는데 지금 제대로 나왔어요. 아, 약간 처음에 위치를 잘못 잡아갖고 에이, 그냥 할래. 아, 근데 마음에 들어 진짜. 역시 변화를 줄 만한 텐트야. 여름에 뒤에 저렇게 뻥 뚫어놓고 앞에 이렇게 딱 당겨갖고 텐션 주니까 지금 완전 짱짱해요, 라인도. 이제 한번 세팅을 해볼 거야. 내부 세팅. 어우, 씨. TP에다 연결하니까 짱짱하네, 테이블 자체가. 행이. 와, Good.
아니, 오빠가 만약에
피칭하다가 너무 지겨워갖고 물놀이하고 와서 정신 차리고 지금 다 피칭했습니다. 서커스 TC 제가 요렇게 입구 두 개 올려갖고 올린 다음에 뒤에 이렇게 딱 뚫어서 개방감 엄청 좋게 써보고 싶었는데 이번에 피칭해서 너무 좋아요. 이게 지금 딱 제가 원하던 그 세팅이에요. 이 안에다가 TP one pole에다가 저렇게 펜더우즈 hanging 세팅하고 요 뒤에다가는 legacy cot 세팅해서 이렇게 해서 한번 1박 하고 싶었는데 지금 너무 이쁘게 잘 해놨고, 이따가 이제 좀 정신 차려서 뭐 좀 먹으려고 해갖고 준비하고 있고요.
아, 소금이 하나도 없네.
안에는 제가 자주 갖고 다니는 요 코카콜라 쿨러 박스 주방용품 넣어서 갖고 왔고, 여기 캠퍼스 칸에 아이스드 미추 쿨러에다가 전기 쿨러에 세팅했고, 그거랑 또 어울리는 조명 올려놨고, 이 조명은 골제로에다가 커버 홀더라고 해서 저 스테인드 글라스 해서 올린 거예요. 너무 이뻐요. 옆에다가는 오토 캠핑이니까 커피 머신에 이렇게 water jug. 오늘도 동생네랑 같이 온 거긴 한데 저도 어차피 그냥 1인 세팅이라 깔끔하게 했고, 우리 지금 노동자들이 고기 굽고 있어요. 나 먹이려고. 제 친동생. 곧 유명해질 아이예요. 중국에서. <laughs> 차이나 캠퍼거든. <laughs> 트러블 책 갖고 왔는데 딱 이렇게 해갖고 애기는 지금 어디, 저기 오고 있다. 우리 유찬이. 세팅 깔끔하게 해서 또 초보 캠퍼가 에어컨까지 챙겨와갖고 아주 그냥. 아무튼 재밌게 놀겠습니다. 여기 불이랑 너무 가까운 거 아이가?
괜찮아. 뜨거워.
아니, 당연히 불이니까.
저거 뜨거워요?
이제 그냥 여기다 놔도 돼.
어, 그러려고. 어.
와.
근데 이걸 해놓으면 습기가 없어.
원래. 오. 원래.
<laughs>
원래. 오.
여기 실은 에어컨을 틀어놨거든.
어디요?
여기. 그래갖고 이렇게 해갖고 선풍기로 돌리고 있거든.
아. 그래서 저는 이거 왜 이렇게 시원하나 했어요.
에어컨을 텐트 안으로 넣어놓게.
와, 일단.
아, 여름에는 저걸로 불멍하는 거예요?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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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래, 애들도 가서 잘 죽고.
어, 그러네. 하나둘씩 다가와서 명을 달리하네.
그리고 연진아, 니 사타구니 하나 넣어. 고개를 바짝 들어. 바람이 이 가슴으로 오는 순간 제일 시원해.
아, 딱 좋아, 지금. 여기 지금 내 턱을 가르고 있어.
응.
별로야?
아, 아니 좋아.
그치?
어. 아, 다르네.
어.
어.
진짜 하나도 안 더워, 거기 안에가.
그지?
어.
여기가 이게 좁아서 이게 바람이 이게 다 이게 안에서 들어가서 그런 거야?
그 에어컨 틀어서 되잖아.
어.
얘는 그냥
아.
그지?
수준이 틀려. 어.
근데 저게 20만 원밖에 안 해.
19만 9천 원이라고.
어.
비싼데?
어, 나 미안.
19만.
9,000원!
어.
자, 이렇게 놓고 먹어.
춥다 그랬어 지금 이제.
어, 이거 춥다.
이불 덮어줄까?
귀엽네. 9,000원 얼마나 행복한 거야. 이 상황에.
아, 미안해, 먹어버렸어. 아이고 모르고.
이 더운 날에
어, 왜 이렇게 맛있어? 어, 소주 왜 이렇게 맛있어? 와, 씨.
아. 이것도 여보, 이렇게 폴대 이런 데 딱 끼는 거야, 이렇게.
용도 장난 아니다.
그지?
실용성 너무 좋은데?
팬더우즈라는 데서 나온 행잉이라고 우리나라에서 만든 거야.
그래서 뭐 이런 불빛이 주는 그 매력이 있어.
자, 여기 올려.
에이요 유찬, 거기 올려봐 유찬.
빛나는 거 해줘, 빛나는 거.
아니야, 빛나는 거 하면은 벌레가 너무 많이 보여.
안 돼, 안 돼. 벌레들이 막 몰려들어. 원래 벌레는 불빛에 달려들거든.
유찬아, 너가 반짝반짝 빛나는데 라이트가 뭐가 필요하니?
아유.
그러네.
사랑해요 빈유찬. 잘 어울린다. 어, very good. 어우 더워. 와, 여기 텐트 안에 너무 덥다. 정리하자. 오늘 동생이랑 잘 놀고 어제 물놀이도 좀 하고, 아 근데 너무 더워서 정리를 좀 하려고요. 아 진짜 이번 주는 찍은 게 없어요. 찍은 게 없지만 그래도 즐겁게 캠핑을 했고, 요 서커스 TC도 잘 써봤고, 다음에 또 봬요. 아, 냉커피 한 잔 먹고 정리할까? 아, 그것도 귀찮긴 하다 근데.
잡아주세요. 세요.
유찬이 얼굴을 찍어.
시작. 으아!
잠깐만, 이렇게.
준비됐어? 되게 빨라.
I was making my way across town, trying to get to you. I've been keeping my phone on no sound, facing you out, that's true. Now I get butterflies just thinking about your eyes, and that can't be all bad. Things came up, things went down, maybe turn back around. My spider sense screaming that I'm mad. A big storm blew up, a hurricane right in my coffee cup, carried me far, far away.
이렇게 점프하네.
That's why I couldn't make it today. To a coffee shop date.
그만이야. 그만 찍는 거 그만. 저거는.
I must admit to some X-rated thoughts, what I'd like to do to you.
<laughs> 엄마 발로 까겠네. <laughs>
So I guess I can see how bad it rhymes, playing you for a fool. So I pick up the phone, dial your number on the tone to set things straight. Things come up, things go down, make me turn back around. My spider sense screaming that I'm mad. A big storm blew up, a hurricane right in my coffee cup, carried me far, far away. And that's why I couldn't make it today.
에이요 유찬.
제가 또 찍어볼래요.
우리 유찬이가 찍어볼까요? 그래서 아빠도 찍어주고 아빠가 고기 굽는 거 찍어주고 아빠 얼굴도 보여야 돼.
뜨거워 이제 괜찮아, 알았지?
아빠 얼굴도 나오게 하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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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래서 화면을 중간에 오게 이렇게. 유찬 씨 카메라맨이 돼보시니까 어떠세요? 너무 힘들죠? 엄마는 지금 느낌이 약간 80년대 80년대 캠핑 오신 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밑에다가 버너 깔아놓고 이렇게 앉아서 고기 구워 드셨는데,
엄마 잘 나오고 있어, 유찬아?
응. 지금 엄마 얼굴,
유찬아, 엄마 예쁘게 나와, 못생기게 나와?
예쁘게.
진짜?
이제 풍경도 한번 찍어도 돼?
어?
응.
풍경도 한번 찍을게.
더 볼까 저거?
아니 그 유찬이랑 같이 나온 영상들을 여름 캠핑 덥지 않으시죠? 네. 너무 좋습니다. 건배! 유찬이 얼굴 봐야지. 진짜 근데 걱정하던 것보다 안 덥지?
네.
그러니까.
충분히 할만해.
저는 좀 심하게 걱정했거든요.